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5분 예배로 하나님을 뵙습니다. 코로나 사태 중에 저희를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많은 주의 일꾼들이 코로나로 소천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부르실 때에 어디서든지 주를 위하여 수고하다가 달려가게 해 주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평안하게 은혜 입혀 주시기 원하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복된 말씀 이사야서 57장 1절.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자비한 자들이 취하여 감을 입을지라도 그 의인은 화액전에 취하여 감을 입은 것인 줄로 깨닫는 자가 없도다.
멈출 줄 모르는 코로나가 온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미국만도 179만 명에 가까운 확진자에 사망자가 10만 4천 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있는 뉴욕주만도 37만 명에 가까운 환자에 3만 명에 이른 주민이 사망했습니다. 웬만한 도시 하나의 인구가 없어진 것과 같습니다. 대부분 고령자들이 회원인 뉴욕 상조회의 월 평균 사망자가 25명 정도였는데 지난 한 달 동안 85명이나 사망하였답니다. 한인신문에는 코로나로 사망한 한인들의 소식들이 자주 보도됩니다. 그리고 뉴욕 일원의 저명 인사들의 부음 소식도 알려주고 있고 목사님들, 그것도 유명 목사님들이 코로나로 돌아가셨습니다. 5월 중순에 뉴욕의 대형교회를 세우고 사역해오던 목사님이, 그리고 지난주에는 시카고에서 목회하던 목사님이 코로나로 소천되었습니다. 유튜브로 목사님들이 코로나로 사망한 소식을 접하자 상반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천의 방법이 어쨌든 이 땅에서 수고하였으니 천국에서 안식하기 바란다라고 하거나 무슨 죄를 지었기에 코로나로 죽어야 하나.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 것입니까? 교회 단체를 책임진 분의 말입니다. 그가 받은 이 땅에서의 사명을 다 마쳤으므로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였나요? 오늘 본문인 이사야서 57장 1절에 이은 2절이 그 답이라 여겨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앞날을 예언하며 죽어야 할 악인들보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먼저 죽게 되면 오히려 악인들이 의인들을 죄값으로 죽었다고 조롱하는 것에 대한 해답으로 말합니다. 2절에 그는 평안에 들어갔나니 무릇 정로로 행하는 자는 자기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느니라. 화액전에 히브리어 미페네이 하라, 악인의 얼굴로부터, 악이 임함으로부터, 즉 더러운 꼴 보기 전에 데려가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의인들을 먼저 데려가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을 취하게 하리라. 악인들은 이것을 생각하지 못하겠지요. 제 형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플로리다에서 세 곳의 교회를 담임하였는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신없이 사역했습니다. 과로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어 그곳에 간 저는 형님이 써오던 일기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잠 한번 실컷 자시면 좋겠다 라던 그가 어느 날 고속도로를 달리다 눈을 떠보니 가드레일에 걸려 차가 멈춰 섰더랍니다. 졸며 운전한 게지요. 교통사고로 화를 당하기 전 형님을 불러가신 것이라 여깁니다. 목사도 죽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던 엘리사도 베드로도 바울도 죽었습니다. 죽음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물론 평안하게 잠든 사이에 조용히 죽게 되면 좋겠지요. 대부분 성도들의 죽음은 잠든 것처럼 평온하였습니다. 영혼이 천사와 하늘나라로 떠나고 누워있는 의인, 성도, 목사의 육신은 잠든 것처럼 미소를 머금기도 합니다. 그의 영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봉헌은 예배에서의 한 요소입니다. 헌금, 예물 다 중요하지만 헌신, 나 자신을 온전한 제물로 드리는 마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온 세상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과 사역자들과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이들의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